종강도 했겠다. 방학 동안 알바 한번 해보려고 고민하다 이 영상 들어왔죠? 근데 설마 알바몬, 알바천국 뒤지다 동네 고깃집 붙었다고 좋아하고 있는 건가요? 그렇다면 잠깐 지금 이 영상 먼저 보세요. 남들은 이미 다 아는데 나만 모르고 있는 것 같은 대학생 꿀알바 정보 5분 안에 싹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누가 알바 진짜 잘하는 방법 알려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대학 때 진짜 도움됐던 꿀 알바들, 후배들 정보까지 싹 다 끼려왔어요. 방학 때 하기 좋은 꿀알바 이 영상 하나면 끝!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꿀알바는 국가에서 떠먹여주고 대학생이라면 다 받아먹어야 하는 알바, 국가근로입니다. 근로, 주변에선 다 하고 있는데 정작 나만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 못하고 있는 것 같나요? 필요한 내용만 딱 정리해드립니다. 이 국가근로는요, 한국장학재단에서 운영하는 학생 장학금 사업이고 조건이 널널해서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방학 한정 꿀알바, 방학 집중 근로입니다. 방학 집중 근로는 학교 밖에 있는 근로지에서 행정, 사무, 업무 보조 등의 업무를 맡게 돼요. 방학 동안에만 짧게 부담 없이 근무할 수 있고 최저시급보다 조금 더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시급이 높은 만큼 교내 근로보다 업무 난이도가 높고 직장인처럼 9 to 6로 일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시간을 많이 뺏길 수 있으니 방학에 다른 일정이 없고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입니다. 앞에 교내 근로라고 이야기를 했죠. 방학 중에 하는 알바는 아니지만 학교 안에서 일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학기 중에 공강 시간을 짬짬이 활용해 일하고 싶다면 교내 근로가 답입니다. 알바 시간, 수업 시간 조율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대부분 교내 행정실에서 컴퓨터로 하는 업무라 난이도가 꽤 낮아서 주변에서 추천도 많이 할 텐데요. 하지만 좋은 만큼 경쟁률도 높은 편이에요. 신청한다고 해서 모두가 일할 수 있는 건 아니니 신청 방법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근로 신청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 여러분, 학기 시작 전에 국장 신청하시죠? 한국장학재단 사이트에서 국가근로장학금도 꼭 같이 신청하세요. 근로장학생으로 선발되면 이후 희망 근로지를 선택해 근무할 수 있습니다. 근로지를 신청하는 방법과 시기는 각 학교별로 다르니 본인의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추천 알바는 과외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대표적인 대학생 꿀알바, 과외죠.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라고요? 맞아요. 과외가 꿀알바인 건 다들 알죠. 아는데 학생 구하기가 참 어렵죠. 근데 그거 아시나요? 방학 때 새롭게 과외를 구하는 중고등학생들이 많아서 훨씬 더 많은 기회의 문이 열린다는 겁니다. 과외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면 방학 때 구해보세요. 과외는 보통 주 2에서 3회 하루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해요. 장점으로는 다른 알바보다 시급이 높고 유동적으로 스케줄 조정이 가능하며 같은 시간 일을 해도 시급이 세기 때문에 다른 알바들보다 지갑이 두툼해집니다. 물론 학생 수준에 맞는 커리큘럼과 교재, 자료를 직접 준비해 과목 수업을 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능력 향상이 너무 좋고 교육 분야로 취업을 원할 시 실전 스펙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과외 시급은 보통 25,000원에서 30,000원 정도이고 시급을 높이고 싶다면 중학생보다는 고등학생, 탐구 과목보다 국영수가 시급이 높습니다. 하지만 학생의 참여 의지라든지 학부모님의 관여 정도에 따라 난이도가 천차만별이에요. 또 실질적으로 수업 시간 자체는 짧지만 학생들의 학년, 수업 교재가 다 다르기 때문에 수업 자료를 준비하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되긴 합니다. N년차 과외 선생님으로서 과외를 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아무래도 지인 소개가 가장 빨라요. 하지만 주변에 과외 구하는 학생이 없어 지인들 연락 돌리는 것도 힘들다 하면 지금부터 과외 학생 한 방에 찾는 방법들 쏙쏙 정리해드립니다. 김과외, 숨고와 같은 전문과외 연계 앱을 이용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생각보다 과외를 구하는 사이트나 루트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사이트인 김과외의 경우 첫 달 과외비의 25%를 납부해야 해요. 첫 주 수업은 무료 수업이라고 봐야죠. 이런 유명 과외 플랫폼은 학생과 매칭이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매칭에 실패했다고 포기하지 말고 처음 시작할 때는 여러 학생들에게 지원서를 보내보는 것이 좋아요. 방학 꿀알바 추천해준다고 했는데 방학 때 할 수 있는 꿀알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방학 때는 시간이 많으니 고수익으로 짧게 치고 빠지는 단기 알바들 많이들 찾으시죠? 스펙에 한 줄 쓰면서 꿀 빠는 저만 아는 꿀 알바들 공개할게요. 지금 소개할 알바들은 돈은 기본이고 스펙 챙기고 전공 연계까지 하는 알바들이에요. 먼저 행사장, 페스티벌 아르바이트입니다. 특히 방학 때는 정말 많은 분야의 지자체, 기업에서 박람회, 페스티벌, 콘서트, 행사가 쏟아져 나오거든요. 카페쇼, 아트페어, 박람회, 지역축제, 기업행사, 콘서트 등등. 업무로는 행사장 내에서 홍보나 안내, 판매, 행사 보조, 통역 등의 다양한 역할을 맡아야 해요. 시급은 기본 최저부터 15,000원까지 행사마다 다 달라요. 평균적으로 하루 8시간에서 9시간, 4일 정도 근무하게 되는데 거의 하루 종일 일하다 보니 4일만 일해도 무려 40만 원씩 벌 수 있어요. 시급으로 따져도 많이 받고 진짜 현장 경험해보면서 진로 체험하는 거예요. 행사 중에 수료증 발급해주고 굿즈까지 나눠주는 해자 행사도 있으니 이런 알바 안 하면 손해겠죠? 구하는 방법은 잡코리아, 알바몬, 사람인 들어가서 무슨 박람회 스태프, 행사 운영 요원을 검색하면 많이 떠요. 크고 공신력 있는 행사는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모집하니 꼭 직접 들어가서 신청하세요. 서울권에 사는 친구들은 아래 사이트에서도 문화행사가 많이 뜨니 여기도 체크해보세요. 인기 많은 건 선착순 마감이 기본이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제가 해본 바 한 번에 인원을 30, 50명씩 뽑는 경우가 많아서 같이 일하면서 금방 친해지고 인맥이 생기더라고요. 게다가 사람들을 대하는 일이라 커뮤니케이션 스킬, 서비스 마인드까지 자연스럽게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야 진로 탐색도 되고 마케팅 쪽으로 포트폴리오도 만들 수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다음은 방학 한 달 동안 행정 경험 플러스 돈 플러스 공공기관 네임드 다 가져가는 시청 관공서 알바입니다. 시청, 구청, 주민센터, 공공기관 이름만 들어도 스펙 쌓는 소리가 들리죠? 업무는 행정의 히읗자도 몰라도 와서 배우면 되고요. 민원 안내, 서류 정리, 엑셀 작업 같은 행정 업무를 배우면서 공공기관의 조직 문화를 경험해볼 수 있어요. 근무는 9 to 6로 주 5일 근무, 완전 직장인 루틴입니다. 시급은 지역마다 생활임금을 적용해서 최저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추가로 조휴수당까지 지급해준다는 사실이 아주 짭짤합니다. 다른 곳에서 한 달만 알바한다고 하면 퇴짜겠지만 이건 한 달 동안만 일하기로 한 거니까 이게 진짜 보석 같은 꿀알바예요. 신청은 대표적으로 각 지역 시청 홈페이지 알리오에서 할 수 있어요.
거주지 제한이 있으니 내가 사는 지역 사이트로 확인하세요. 모집은 방학 1, 2개월 전부터 시작하고 대부분 전산 추첨으로 뽑아 그냥 운입니다. 경쟁률이 말도 안 되게 높아요. 행운이 우리 편이길 빌어봅시다. 쾌적한 환경에서 공무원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알바, 붙을 때까지 도전하세요. 지금까지 꿀알바들만 소개했는데 잠깐 알바계의 지옥 코스도 짚고 가볼게요. 닭갈비집 손목 나갑니다. 고깃집 불 앞에서 땀으로 샤워해요. 뷔페 웨딩홀 서빙 일 끝나고 무릎에 파스 2장씩 붙여요. 네? 이미 합격했다고요? 당장 도망치세요. 일은 힘든데 시급은 뻔하고 체력 다 털릴 바엔 위에서 소개한 알바들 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 오늘 핵심만 뽑아서 설명을 하다 보니 후기나 자세한 내용들이 더 많은데 다 이야기를 못했어요. 오늘 소개한 알바 말고도 쿠팡, 상하차, 카페, 댓글에 궁금한 거 남겨주면 또 정리해줄게요. 오늘 소개한 꿀알바들 다 정보만 알면 누구나 하고 싶은 일들 아닌가요? 그런데 대부분 몰라서 못해요. 요즘은 알바도 인턴도 심지어 취업까지도 정보전이라 아는 게 너무 힘이에요. 다 같이 대학생활 하는데 누구는 미래를 준비하고 누구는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결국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4년 대학생활의 운명을 갈라놓게 돼요. 오늘 꿀알바들 다 공개했으니 이제 몰라서 못하는 일 없어야겠죠? 진짜 꿀 정보들만 담아왔는데 채널이 아직 작아서 알고리즘에 파묻힐 수 있어요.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다음 영상 기다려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